라타로 티비에서는 보다 좋은 양질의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멤버십 제도를 채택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벨기에의 성범죄자, 아동을 상대로 하는 성범죄자인 마르크 혹은 마크 뒤트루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저 프랑스 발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어렵습니다. 발음하기가 마크 혹은 마르크 뒤트, 뒤트루입니다. 병신, 무술, 정축, 갑진. 이 사주는 며칠 전에 올렸는데 대운이 잘못됐다는 것을 우리 구독자가 지적을 해 주셔서 어, 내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일이 있어서 저희가 며칠 있다가 다시 올렸습니다. 올립니다. 병신, 무술, 정축, 갑술. 우리가 가능한 고법에 의한 것은 잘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딱 보면 무술, 정축, 갑진, 지지에 술, 축, 진, 진술축미가 잔뜩 모였습니다. 미만 오면 뭐 진술축미가 다 이렇게 모입니다. 진술축미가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땅을 이루는 성분이고, 축은 가을의 땅이요, 아, 축은 겨울의 땅이요, 술은 가을의 땅이요, 지는 봄의 땅이니 필요한 땅입니다. 문제는 땅만 모여가지고 통관이 안 될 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주는 상관, 상관, 식신, 상관, 상관이 잔뜩 있는 사주입니다. 상관이 겁재를 만나거나 상관이 정관을 만날 때, 겁재를 만나면 욕심이 많아가지고 무엇을 벌리는 일 때문에, 내가 정신없이 벌리는 일 때문에 사건 사고가 된다. 상관이 정관을 만나면 상관 경관이 된다. 그렇게 됩니다. 자, 상관을 정하는 것은 일간 정을 기준으로 해서 말한 거니까 정관이 뭐냐? 바로 임수. 여기 밑에 뭐 잘못 씁니다. 잘못 썼습니다. 정화의 상관은 임수입니다. 해수이기도 합니다. 상관 경관은 아시죠? 이야기를 더 안 드려도 되죠? 네.
저희는 중급 이상의 사주 실력을 갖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그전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초급 위주로 했습니다만 지금은 중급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관이 셋이나 되니 정관이 오면 그대로 걸립니다. 게다가 상관과 정, 겁재가 같이 있으니 무리하게 일을 추진해서 사회적으로 용인받지 못하는 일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정화가 일간, 토가 무, 술, 축, 진이 식상, 다시 말해서 식상 유기는 됩니다. 그런데 식상에서 재성으로 가는데 재성이 신금 하나뿐입니다. 이 신금 하나뿐이니 이 술, 축, 진을 모두 다 받아들여서 생, 식, 생재를 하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감당을 못하는 것이죠. 내가 벌리는 일이 바로 훌륭한 일, 일이 되지도 못하고 사회적으로 공헌하지도 못하고 말썽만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 정축일주의 축의 경우는 술이 오면 축술미, 축술형이요. 미가 오면 축미충이요. 진이 오면 축진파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토가 바로 옆에 두 개 붙어 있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여러 개 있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떨어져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모여서 붕당을 형성하고 서로 싸우면서 말썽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붕충이라고 합니다. 붕충은 충을 말하는 것이지만 형을 말하는 경우에도 쓰입니다. 정축의 정에서 축을 보면 관성인묘, 재성인묘, 식상인묘. 술을 보면 재성인묘, 자신인묘, 식상인묘. 다시 말해서 아내와 내가 인연이 없다. 나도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다. 결국은 정신병 환자라는 소리입니다. 이 사람은 정신병 환자의 진단을 받고 내중에 판사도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종신형으로 하지 않고 내중에 풀려났습니다. 오래, 오랜 세월 있다가 이제 풀려났습니다.
정축은 백호요, 갑진도 백호요, 무술은 괴강이라. 이 고법의 이야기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고법을 앞세워서 이야기하는 사람, 천을귀인을 앞세워서 이야기하는 역술상담가는 엉터리다. 그러나 우리가 식생재, 생극제화를 보고 난 다음에는 고법의 이야기도 조미료로 살짝 첨가하면 꽤 훌륭한 통변이 된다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사주는 축오 원진에다가 탕화에다가 또 여러 가지 탈이 많습니다. 대단히 불행한 사주입니다. 정신병 치료를 받으면서 그냥 약물을 투입하면서 살아야 되는 운명입니다. 이 사회에 와서 남에게 해를 끼치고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니 진술축미는 사실 무섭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